나 신랑 이시온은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나 신부 고은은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웃는 모습에 행복감을 느끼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현명한 생각과 말들로 함께하는 삶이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서로의 앞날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힘들 때 묵묵히 곁을 지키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항상 서로를 최우선으로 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신랑 이시온,
신부 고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이시온 군과 신부 고은 양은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증인이 되어 이 결혼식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2년 4월 30일 신랑 신부 이정관.